로마서 11장. 이스라엘의 남은 자. 11장 1절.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11장 2절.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11장 3절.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11장 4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11장 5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11장 6절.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11장 7절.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11장 8절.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11장 9절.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11장 10절. 그들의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11장 11절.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11장 12절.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이방인의 구원. 11장 13절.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11장 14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11장 15절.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11장 16절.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그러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11장 17절. 또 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11장 18절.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11장 19절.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11장 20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11장 21절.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 11장 21절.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니라. 11장 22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11장 23절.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11장 24절. 네가 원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이스라엘의 구원. 11장 25절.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11장 26절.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들을 돌이키시겠고. 11장 27절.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11장 28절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11장 29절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11장 30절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11장 31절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11장 32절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11장 33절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11장 34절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보사가 되었느냐? 11장 35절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11장 36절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이다. 아멘. 네, 이상 로마서의 11장 내용이었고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장 1절에서 12절 남은 자의 구원. 바울은 엘리야 시대의 남은 자의 신앙을 예로 들어 지금도 이스라엘의 거부나 실패는 부분적이요 일시적인 것이어서 언젠가는 이스라엘이 회복된다는 선언을 하고 있다. 1. 하나님은 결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는다. 성경 곳곳에 보면 하나님이 그 백성을 버리지 않는다는 말씀이 여러 곳에 나타나 있다. 하나님은 택한 백성을 절대로 떠나거나 버리지 않는다고 약속하신다. 아브라함과 이전에 맺었던 하나님의 언약이 인간에 의해서 파괴되지 않는다는 것이다. 이것을 믿는 바울은 담대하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고 한 것이다. 이 남은 자의 구원이다. 어느 시대든지 모두가 타락해 보이는 때라 하더라도 경건한 남은 자는 생각보다 많은 법이다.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이 입을 모아 남은 자의 구원을 역설하였고 그들의 영적인 여건을 지적해 주었다.
신앙은 유혹되기 쉽고 타락하기 쉬운 법이다. 신앙의 대중은 쉽사리 타락하여 탈선하기 쉽지만 남은 자는 있기 마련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언제나 개인적이고 신앙은 자신의 결단을 내림으로 구원을 받게 되기 때문이다. 시대마다 경건한 남은 자는 있어서 구원을 받게 되는데 우리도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유지하여 구원의 반열에 서자. 네, 이상 로마서 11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